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칠십칠 페이지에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여 올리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이십육 절 말씀까지 보았습니다. 오늘 우리는 오늘 이 주일은 기독교 신앙의 중심에 있다고도 말할 수 있는 두 가지 성례, 성례 중에 두 가지, 세례와 성찬을 가집니다. 이에 대한 말씀을 오늘 이 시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보이지 않는 은혜를 보이는 표지로 보여주시기 위해서, 이 표지라는 것은 사인이거든요. 보이지 않는 은혜, 그것을 보이는 사인, 보이는 은혜로 나타내시기 위해서 제정하신, 정하신 것이 뭐냐? 그것이 바로 성례다라는 것입니다. 성례는 뭐라고요? 세례와 성찬. 세례와 성찬이라는 것은 어떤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명하신, 해야 된다라고 명하신, 성도들에게는 믿음의 고백이며 은혜의 통로가 되는 것이다. 그런데 이 세례와 성찬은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를 가시적, 좀 어려운 표현이지만 가시적인 은혜, 뭐예요? 눈에 보이도록. 우리가 믿음이라는 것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우리는 보이지 않는 것, 우리가 바라는 것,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믿고 그 길을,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거든요. 그게 믿음이거든요. 그런데 이 믿음 생활 중에서 참 연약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시고, 교회도 뭐예요? 교회의 진정한 의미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 그 무리들이지만, 그래도 우리가 이렇게 교회당 이것을 세워서 성도들이 함께 모여 교회로 모이게 되어지는 것, 이것도 하나님의 가시적 은혜 가운데 하나죠.
그런데 특별히 이 교회 안에 드려지는 예배, 교회 안에서 지켜지는 절기, 그리고 교회 안에서 행해지는 예식, 이러한 부분들은 제가 구약의 말씀을 전하면서 말씀을 드렸지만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왜 제사, 절기, 이런 어렵고 복잡한 것들을 왜 만드셨을까? 시청각 교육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이들을 교육할 때도 그냥 말로 하는 것보다 다른 것들을 이용해서, 예, 귀로 듣는 것만이 아니라 보고 듣고 시청, 예, 그렇게 하면 교육의 효과가 더 있다고 이야기를 하죠. 이렇게 이야기하면 제가 늘 죄송한 것은 말씀을 전할 때마다 어, 우리 성도님들은 예, 그래도 전하는 이 말씀 전하는 것에 거의 집중을 하지만 우리 학생들이나 아, 이 저 초등학교 설교할 때는 좀 눈에 보이고 이런 게 필요하거든요. 근데 제가 이런 거, 그런 걸 만드는 게 좀, 좀 잘 안 되니까, 예, 그래서 사용 안 하고 그냥 어, 전하고 이랬는데 요즘 학생이 설교하는데 그, 그러면 목사님 안 됩니다 이래가지고, 예, 저희 딸에게 부탁해가지고 피피티 활용도 하고 뭐 그럽니다. 예, 그 왜 그렇게 하겠어요? 저한테는 힘이 들고 또 막 번거롭고 이런 느낌이 있지만 왜요? 시청, 이게 더 교육적으로 효과가 있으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히 지금도 은혜를 베풀고 계심을 우리는 분명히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신앙생활 좀 한 지 얼마 안 된 분들은 피부로 잘 느껴지지 않아요, 사실. 신앙생활 좀 오래 하신 분들은 영적으로 감각이 좀 더 살아있기 때문에 예배에 와서 찬양 부르고 예배 드리는 순간, 말씀을 듣는 순간 이게 은혜가 되고 감동이 돼요. 근데 신앙생활을 오래 하지 않은 분들 같은 경우는 사실 보여지는 것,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시고 또 특별히 교회 안에 이렇게 무엇을요? 성례를 어, 명하셨다라는 거예요. 성경 말씀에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너 그렇게 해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너희들은 모여서 어떻게 해요? 세례를 베풀고, 예? 그리고 성찬을 시행하라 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지난번 성례식 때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우리 교단에 헌법책이 있어요. 제가 오늘 뭐 너무 여러 개가 있다 보니까 이 교단 헌법책이 있어요. 성경의 말씀을 법적 조문으로 이렇게 명료하게 볼 수 있도록 정리된 교회 헌법이 있어요. 이 헌법책 안에 교회와 예배에 대한 그러한 내용에 보면 제이 문에 참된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
그 참된 교회의 표징은 무엇인가? 참된 교회를 우리가 어떻게 구분하는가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그 내용을 보면 교회가 복음의 순수한 교리가 전파되어져야 되고, 이 복음, 하나님의 말씀이 정확하게 선포되어져야 되고, 또한 그리스도에 의해서 세워진 예수 그리스도께서 정하신 성례가 순수하게 이행되어져야 하며, 성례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권징으로 인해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고 회복하는 일이 있다면 그 교회는 참 교회에 속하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참된 교회는 말씀, 그리고 성례, 그리고 뭐예요? 권징, 이 세 가지가 꼭 있어야 된다 라고 성경에 있는 내용을 통하여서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기서 성례라는 것은 제가 말씀을 시작하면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성경의 가르침을 따라 이 성례는 무엇과 무엇이 있다고요? 세례와 성찬을 말하는 것입니다. 성례라는 말뜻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에 제정하신 거룩한 규례다. 누가요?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정하신 어떤 규례라고요? 거룩한 규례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함을 나타내는 그러한 시간, 그러한 예식이 바로 이 성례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이제 은혜, 언약 안에 있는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의 은혜와 그 덕을 표하고 인치며, 인친다는 건 뭐예요? 도장 찍듯이. 도장 찍는 것은 이건 확인, 인치며 나타내기 위한 그것이 바로 성례이다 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러므로 성례에 참여하는 이들은, 여기서 성례라는 건 뭐예요? 세례를 오늘 받는 분들, 그리고 세례를 받은 분들이 함께 뭐예요? 성찬을 우리가 참여하잖아요. 그러니 사실 이 자리에 있는 대부분의 우리 성도들이 다 포함돼요. 성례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믿음의 성장과 은혜들을 경험하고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리라 다짐하며 성도들 상호간의 사랑과 교제를 이루도록 해야 한다. 그리고 이러한 성례를 통하여 은혜 언약 밖에 있는 자들, 은혜 언약 밖에 있는 사람들은 누구예요? 안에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이고, 은혜 언약 밖에 있는 사람들은 곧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성례라는 것은 은혜 언약 밖에 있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우리가 구별되었다는 것을 나타내는 예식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례를 시행하고 성례에 참여함으로 우리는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정하고 나타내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 교회가 세례를 베푸고 성찬을 한다. 그럼 세상 사람들이 볼 때 뭐예요? 오, 저 진짜 교회네? 라는 것과 함께, 아, 저거 하고 있는 분들은 뭐예요? 저분들은 그리스도인이네 라는 표식이 된다는 거예요. 오늘은 지난해 하반기 학습을 받으셨던 분들이 약속하신 대로 얼마나 감사한지, 육 개월 후에 세례 받으실 거죠? 다 대답은 해요. 다 대답은 하는데 꼭 빠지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지난해 다섯 분이 학습을 받으면서 약속했는데 오늘 그 다섯 분이 다 세례를 받으세요. 얼마나 감사한지. 또한 유아 세례를 받았던 청년이 입교를 하게 되어집니다. 오늘 세례와 입교 서약을 통해서 교회에 이제는 정식 교인이 되는 너무나 복된 날입니다. 입교인으로서 성찬에 함께 참여하고 또 이제 예배 후에 공동회에도 함께 참석하게 되어지는, 세례교인으로서 입교인으로서 경험하게 되어지는 정말 은혜의 시간, 또 교회 멤버로서 교회를 함께 세워가는 귀한 공동체의 한 일원으로서 세워지는 귀한 시간입니다. 아, 특별히 다섯 분은 세례를 받죠. 세례를 베풉니다. 오늘 어, 세례 이게 뭐지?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혹 있을 것입니다만은 이제 세례를 베풉니다. 나중에 보시면 알겠죠. 또 우리 입교받는 청년 한 명은 어린 시절 부모님들이 대신하여 신앙 고백과 서약으로 유아 세례를 받았죠. 이제 장성하여서 그 세례를 자기의 것으로 확신하는 서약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유아 세례나 또 나이가 되어서 이제 세례를 받는 오늘 지금 다섯 분, 이 세례, 이 세례는 뭐냐? 세례는 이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태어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세례를 베풀 때, 초대교회 사도행전의 세례를 베풀 때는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 예수님께서도 세례를 받으실 때 어디로 나아가서? 강으로, 예, 요단강가로 가서 그 물에 잠겼다가 나타나죠. 이 잠기는 건 뭐예요? 옛사람은 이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이전에 옛사람은 죽고 내가 새 사람으로 거듭남을 의미하는 예식이 바로 세례입니다. 그 이전에는 침례를 베풀고 지금도 침례교회는 침례복을 입고 침례탕을 준비해서 하기도 하지만 많은 교회들이 세례의 의미, 그 의미를 살려서 우리 교회는 그 머리에 물을 얹음으로, 예, 침례와 같은 그런 의미를 담아서 그렇게 세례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나타나는 이 세례의 모습을 통하여서 또 세례에 대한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세례는 옛사람은 죽고 이제 그리스도와 함께 새로운 사람, 새로운 피조물로 나는 이제 거듭났습니다. 이것을 고백하는 예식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에 보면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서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이것이 바로 세례입니다. 그러므로 세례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입문하는 표지다라고 이야기하죠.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게 되어지니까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되어짐을 선포하고 이제 그 공동체 안에 들어가는 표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 공동체에 속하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 행위입니다. 그러므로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성도들이 증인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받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세례를 받는 이, 어, 이 예식 자체가 구원을 이루는 것은 아닙니다. 구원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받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는 구원의 외적인 표현으로서 이 세례를 이렇게 정해놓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례는 하나님의 백성임을 나타내는 가시적 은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제 오늘 세례를 받는 분들과 이미 세례를 받은 분들은 세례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날마다 우리가 옛사람, 옛 나의 자아, 그것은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는 은혜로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례는 단 한 번 받는 것이지만 세례의 의미는 매일 새롭게 새롭게 우리는 경험하는 그런 은혜 속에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례를 받은 이들이 함께하는 성찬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을 기념하고 선포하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나누는 빵은 그리스도의 몸을 의미하고 우리가 나누는 잔은 그분이 흘리신 피를 상징합니다. 우리는 성찬을 통해서 그리스도와의 연합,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되어지고 그리고 성도들도 주 안에서 우리가 하나됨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찬이라는 것은 단지 과거의 사건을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적으로 그 은혜를 누리고 장차 다시 오실 주님을 기대하는 믿음의 표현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럼 뭐 성찬을 참여할 때 우리가 어떤 마음이어야 되느냐? 성찬을 참여하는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자신을 성찰하고 회개하는 마음과 믿음의 자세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헛되지 않도록 여러분 성찬에 참여할 때에 오늘 성찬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경건한 마음으로 그렇게 참여할 수 있는 성찬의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신앙 고백을 담고 있는 대교리 문답, 그 내용에 보면 성찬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명하신 바를 따라 떡과 포도주를 주고받음으로써 그의 죽으심을 보여주는 신약의 성례입니다. 성찬에 합당하게 참여하는 자들은 주님의 몸과 피를 먹고 마심으로 영적 영양분을 공급받고 은혜 가운데 자라게 되어지고 그들이 주님과 갖는 연합과 교제를 확신하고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헌신뿐 아니라 신비한 몸의 지체들로서 서로 나누는 사랑과 교제를 증거하고 새롭게 하는 것이다. 뭐 제가 지금까지 이야기한 이야기를 그냥 좀 어려운 얘기지만 다 종합해서 정리해 놓은 그런 내용이죠. 여러분 다 기억을 못 하시더라도 아, 아 그만큼 중요하구나. 성찬이 그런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구나. 중요한 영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고 우리에게 뭘 공급한 영적 은혜, 영적인 영양분. 요거 빵하고 요 잔 좀 먹는다고 해서 배부른 게 아니에요. 어떤 분은 성찬하는데 이야, 교회가 진짜 짜다. 좀 줄려면 좀 많이 주지. 이게 뭐고? 그럼 점심은 나중에 마치고 맛있는 점심 있어요. 배는 그때 채, 육적인 배는 그때 채우시고 성찬은 배부르게 먹는 시간이 아니에요. 이것을 통하여서 영적인 의미를 생각하면서 영적인 은혜, 영적인 영양분을 공급받는 그러한 시간. 그래서 성찬 예식에 합당하게 참여하는 자들은 이 예식을 통하여서 육체적으로나 물질적으로가 아니라 영적인 방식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몸, 예수 그리스도의 피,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 죄를 위하여서 십자가에서 찢기시고 상하신 그 몸과 우리를 위해서 흘리신 피, 우린 그분 보혈이라고 하잖아요. 그 보배로운 피를 생각하고 그 은혜가 예, 조금 먹지만 경험하는 거잖아요. 예. 이 빵과 포도즙을 통하여서 우리가 직접 느끼고 경험하는 그것, 그것을 통하여 우리는 더 무엇을 생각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우리를 위해 찢기신 몸과 흘리신 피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잊지 않겠습니다. 우리가 오늘도 찬양한 것처럼 우리가 찬양 고백 오늘 백오십일 장 찬양했잖아요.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서 행하신 그 구원의 은혜, 그 은혜가 성찬 가운데 다시 한번 새롭게 넘치는 것입니다. 이것을 깊이 묵상하고 성찬을 진행하는 동안에 정말 기도하는 마음으로 함께 이 성찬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이 성찬에 대한 의미를 듣다가 보면, 아이고 목사님, 저는 이 한 주간 막 생각해보니까 부끄러워가지고 성찬에 참여 못하겠어요, 저는. 그리고 어떤 분들은 성찬을 이렇게 못하겠다고 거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 마음은 충분히 이해가 돼요. 여러분, 성찬은 세례를 받은 분들이 참여를 해요. 왜냐하면 세례를 통하여 확실한 신앙 고백이 확인된 분들만 참여하도록 교회가 그렇게 법을 정해놓았어요. 그 세례를 안 받은 분들은 또 아, 교회가 이런 거 가지고 차별하나 이런 생각 가지면 안 돼요. 이거는 이건 차별하는 게 아니고 그 담긴 영적인 의미 때문에 이것은 하나의 메시지, 말씀이거든요. 말씀을 받는 심정으로 또 여러분들은 혹 세례 못 받으신 분들은 성찬에 참여 못 하더라도 아, 이것이 그런 의미구나, 말씀을 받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되어야 돼요. 그러나 제가 부탁드리는 것은 내가 영적으로 준비가 좀 부족하고 내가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부끄러워서 성찬을 참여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거절하는 것은 지극히 인간적인 생각이에요. 그건 본인 생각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럴 때일수록 성찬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성찬을 더 참여하려고 해야 돼요. 왜요? 성찬은 하나님의 가시적인 은혜거든요. 영적으로 여러분, 영적으로 부족하다, 결핍, 영적으로 부끄럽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영적으로 더 은혜를 받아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영적인 은혜를 피해야 됩니까? 받아야 됩니까? 더 받아야 되잖아요.
본인이 성찬에 참여하기에 더 좀 부끄럽다 이러면, 영적으로 좀 부족하다 하면 어떻게 해요? 성찬을 통하여서 영적인 은혜를 더 받으려고 해요. 받으려고 해야 그것이, 그것이 믿음이에요. 그것이 은혜예요. 너무 양심적이어서, 여러분, 양심적이라는 건 너무 인간적인 거예요. 그거는. 제가 이전에도 그런 말씀을 드렸죠. 주일날 교회 한번 빠진 분이 전화가 주일날 안 오셨네요. 예? 그 저는 뭐 한 주 빠지면 바로 연락하고 한 두 주 빠지면 연락하거든요. 그 왜 두 주나 빠졌죠? 한 주 빠지고 나니까 두 번째 주일에는 미안해서 못 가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두 주나 빠지면 뭐예요? 더 미안하죠. 한 달 빠지면 그는 완전히 목사를 이제 피해 다녀야 돼. 그건 그렇게 인간적인 관계잖아요. 우리는 성도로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세워야 돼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신 게 뭘까? 오늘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우리 왜관남교회 성도님들이 성찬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기를 원하십니다. 은혜를 사모하는 자들도 참여하시고, 은혜가 아직도 부족하다고 여기시는 분들도, 영적으로 내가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더욱 성찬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성찬에 참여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고난을 마음 깊이 묵상함으로써 그 은혜가 임하여 여전히 고백하지 못한 죄에 대해 더욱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고백하고, 그리스도에 대해 진정으로 주리고 목말라 하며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갈급합니다. 주리고 목마른 심령으로 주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믿음으로 그리스도가 내 안에, 그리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함을 느끼는 그러한 성찬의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처럼 세례와 성찬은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를 눈에 보이게 드러내는 귀한 예식입니다. 이 두 성례, 세례와 성찬은 우리의 믿음을 더 북돋아주고 우리 믿음의 공동체가 더욱더 하나로 묶어주는 그러한 놀라운 은혜의 시간입니다. 우리는 이 성례들을 통해 하나님과의 언약을 확인하고 복음의 진리를 더욱더 확실히 붙잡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고 입교 서약과 세례식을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복된 주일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지금까지도 놀라운 은혜를 베푸셨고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심을 믿고, 특별히 예수님께서 제정하신 대로 신앙의 고백을 분명하게 하고 있는 귀한 분들이 이 시간 이제 입교 서약을 하고 세례를 받는 귀한 은혜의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입교와 세례를 받는 분들과 이어서 드리는 성찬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넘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식을 인도하는 부족한 종의 손길 마음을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